평양냉면, 삼 분 짜장, 삼겹살, 보쌈, 스마트폰, 먹는다, 잠, 소금, 오른발, 머리부터, 츤데레인 척하는 sweet guy. 오, 쇼미더머니 일 등. 엄마, 눕는다, 맛있는 거부터. 어? 어? 뭐야? 우웅이랑 뀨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. 아, 뀨. <laughs> 뀨. 섹시. 메이. 위도우. 겐지. 아나. 디바. 마, 마우스, 키보드, 마우스. 리그. 아, 이게 좀 게임 방송인가요, 혹시? <laughs> 점령전이랑 쟁탈전이랑 어, 쟁탈전, 딜러, 사운드, 멀티플레이어. 아, 이거 오버워치랑 뭐 이렇게 연계해서 하는 거예요? <laughs> 그 게임이랑? 이게 오버워치 화이팅! <laughs>
News-ade.